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HOKA의 카하이 GTX 산행화는 최상의 편안함과 보호를 제공하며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HOKA 아나카파 2 미드 GTX 뛰어난 등산화로 활동성 높여줍니다. 지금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호카 24FW 카하2 GTX 미드 트레킹화는 방수 기능과 발편안함으로 등산과 클라이밍에 최적입니다. 할인 가격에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호카 아나카파 2 등산화는 편안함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호카 오네오네 아나카파 2 미드 GTX는 뛰어난 기능성과 편안함을 제공하는 남성 등산화입니다. 멋진 디자인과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